임재와 전기의 결합, 경건의 시간. 휴 마틴, 그리스도의 임재 중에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라고 시작되는 마태복음의 서두를 마태복음 1장만이 아니라 전체의 제목이라고 본다면 우리는 이 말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회고록이나 전기라는 현대적인 표현과 동일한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책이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는 주인공의 말로 끝난다는 사실을 안다면 이것을 단순히 회고록이나 전기로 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예수님에 관한 전기는 손에 들 때마다 그분의 심장 박동을 더욱 깊이 느끼게 합니다. 거기에는 결코 나를 떠나지 않으시겠다는 그분의 마지막 약속이 살아 숨쉬기 때문입니다. 실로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의 편재성으로 인해 주인공이신 그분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임재와 기록된 말씀을 동시에 소유하는 놀라운 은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두 가지 중 어느 한 가지만을 소유하는 경우에 대해 살펴봅시다. 그리스도의 전기만 소유한 경우를 살펴봅시다. 그분의 전기는 놀라운 기적으로 가득합니다. 이것이 믿음의 산물이라면 나에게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며 이보다 더욱 완벽하게 소화하기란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라면 나는 단지 오래전에 일어났던 매우 흥미로운 사건들에 관한 역사적인 기록만을 알고 있을 뿐입니다. 이러한 지식만으로는 직접적이고도 인격적이며 현재적인 것에 대한 그 어떤 확신이나 이해도 얻을 수 없습니다. 이제 그리스도의 임재만 소유한 경우에 대해 살펴봅시다. 오직 그분의 임재만이 확실할 뿐 다른 것들은 모호하고 흐릿하다면 비록 아무리 진지하고 엄숙하다 하더라도 특히 그분의 따사로움을 확신하여 큰 힘과 위로를 얻을 수 있다 하더라도 모든 것이 불분명하고 구체적이지 않으며 마치 무언가에 홀린 듯 할 것입니다. 그분이 언제나 내 곁에 계시지만 나는 오직 나 자신의 판단력에만 의존하여 그분을 상상하려고 애쓸 것입니다. 우리는 확실하면서도 영적인 그리스도의 임재와 함께 그분에 관한 정확하고 명확한 전기를 소유하는 특권을 누려야 합니다.
임재는 전기의 현재적인 실제와 생명을 부여하고 전기는 불분명한 임재에 구체적이고도 현시적인 행위와 언어를 공급합니다. 전기는 임재를 통해 살아 숨쉬며 임재는 전기를 통해 구체적인 윤곽을 가지게 됩니다. 전기는 실물처럼 보이지만 임재가 없으면 살아있는 것이 아닙니다. 반면에 임재는 살아있지만 전기가 없으면 실물과 전혀 다른 모습을 띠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약속에 따라 하나로 묶어놓으신 것을 우리의 불신앙으로 갈라놓아서는 안 됩니다. 전기와 임재는 반드시 하나로 결합되어야만 합니다. 그렇게 될 때 전기는 죽은 것이 되지 않고 영원하신 그분이 그 안에 거하게 됩니다. 임재는 결코 신비적이거나 모호한 것이 아닙니다. 그분이 전기에 제시된 대로 또한 그곳에 구체적으로 드러난 영광을 따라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전기는 단순한 전기 이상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생명인 것입니다.